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텔라예요. <laughs> 오늘 동영상 정말 많이 찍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가장 여러분한테 하고 싶었던 말은 이제 모비딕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 저도 이거를 제가 즐겨 듣는 유튜브 방송에서 보고 좀 됐어요. 그래서 이 동영상을 찾으려고 조금 해봤는데 이제 그 동영상 올리시는 분이 워낙에 동영상을 많이 올리시는 분이어가지고 제가 못 찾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동영상 보고 깨달음이 있어가지고 아, 정말 이게 중요하구나 생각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정말 해주고 싶었던 얘기예요. 근데 모비딕에 대한 얘기예요. 모비딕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도 책을 보거나 영화는 어렸을 때 한번 본 것 같아요. 근데 잘 기억은 안 나는데 <clears throat> 모비딕이란 이제 책이 있어요. 책이 있고 영화로도 나오죠. 그래가지고 책 보시기 싫은 분들은 한번 영화 한번 <laughs> 보시고, 그래가지고 모비딕이란 게 이제 고래를 잡으러 이제 포경선을 타고 사람들이 나가는데 이제 예상치 못한 모비딕을 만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죽고 남은 사람들이 서로 인육을 먹고 막 그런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용은 대충 그런 건데 중요한 거는 이 포경선, 이제 저희한테 중요한 거죠. 포경선을 타러 나가기 전에 준비를 엄청나게 해요. 그 준비하는 내용이 거의 책의 반 이상을 넘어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엄청나게 하죠. 세세한 것까지. 준비를 하면 할수록 이제 고래를 잡아가지고 이제 성공할 수 있다 생각하고 준비를 어마무시하게 하지만은 예상하지 못한 모비딕을 만나가지고 배도 다 깨지고 그 과정에서 이런저런 얘기인데, 저희가 샵 오픈할 때 제가 그랬어요. 내가 준비를 <clears throat> 한 6개월을 하곤 1년을 하곤 내가 <clears throat> 준비만 많이 하면은 난 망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말 주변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잘 설명을 못했는데 동영상을 <laughs> 찾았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준비만 많이 하면은, 준비를 1년을 하던 2년을 하던 3년을 하던 준비만 많이 하면은 내가 가게를 해도 난 망하지 않는다. 기본적으로 기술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샵 위치 선정이라든가 이런저런 거를 신중하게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신중하게 하면은 나는 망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 동영상 보기 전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샵에서 이제 자리를 옮기려고 여러 가지 상황이 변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집 근처로 샵을 옮기려고 그래서 준비를 저도 내가 1년 준비하면은, 1년 전서부터 <laughs> 했었는데 1년 준비하면은 나는 망하지 않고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동영상 보기 전까지. 근데 아무리 많은 준비를 해도 내가 생각지 못한 일이 꼭 생겨요. 여러분들도 이제 샵을 처음 오픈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번 했다가 다시 재오픈을 하시는 분도 있고, 각자 본인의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해도 내가 생각하지 못한 모비딕을 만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거를 항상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저도 이 생각을 막연하게 내가 준비를 많이 해도 생각지 못한 일이 생긴다. 이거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어요, 저는. 근데 이렇게 가슴에 딱 와닿게 느낀 거는 이 동영상 보고 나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준비를 정말 한도 끝도 없이 최선의 준비를 해도 내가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항상 염두에 두고 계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마음에 두고 계셔야지 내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헤쳐나갈 수 있으세요. 그리고 지금 상황이 경기가 불경기죠. 경기가 상당히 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샵을 오픈하겠다는 주변에 많은 동생이나 있으면은 하지 말라 그래요, 저는. 지금 오픈해서 지금 불황의 초입이죠. 초입인데도 지금 상당히 힘든 상황이거든요. 여러 분야에서 저희 미용 쪽뿐만 아니라 의류 쪽은 더 힘든 것 같더라고요. 의류랑 요식업 쪽 이런 쪽이 상당히 힘든 것 같은데, 불황의 초입에 있기 때문에 이 불황이 끝날 때까지 저도 경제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 동영상 보면은 한 2, 3년 걸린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불황이 끝나고 나서 오픈하시는 게 현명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정말 끝간데 없는 불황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도 가늠할 수가 없네요. 이 불황의 끝을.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항상 지금 시기는 오픈하기에는 정말 안 좋은 시기라는 거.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한데 오픈할 시기는 좀 아니라는 거. 힘들다는 거. 그래도 오픈을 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신중하게 신중하게 준비를 하시는데, 준비는 물론 해야죠. 준비를 하고 나 하시는데 내가 생각하지 못한 모비딕이 있다는 거. 그걸 항상 염두에 두고 일을 진행하시면은 그래도 힘든 일이 닥쳤을 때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비딕을 만나지 않으면 좋겠죠. 모비딕을. 이제 저희가 여러분 가슴에 딱 와닿게 <laughs> 설명을 하고 동영상을 찾아서 올려놓으면 좋을 텐데 정말 도저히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샵 오픈할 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예상하지 못한 모비딕을 만난다는 거. 내가 준비를 아무리 많이 해도 내가 알 수 없는 무언가, 거대한 무언가가 있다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샵을 오픈한다는 게 여러 가지로 쉬운 건 아닌데 지금은 시기도 불황의 초입이라는 거, 불황이 끝나갈 때 같으면 괜찮은데 불황의 초입이라는 거, 내년에는 엄청 더 힘들어지고 하다는 거, 그런 거 여러 가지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오픈을 하시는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내가 딱 오픈을 하려고 마음 먹으면은 뭐에 씌워요. 가게를 딱 봐도 가게가 딱 마음에 들면은 그 가게의 단점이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가게 자리를 보든 뭐라든 혼자서 하지 마시고 주변에 같이 갈 사람 있으면 같이 가서 보고, 그래도 마지막 결정은 본인이 내리는 거지만은 항상 쉬운 일은 이 미용샵이 되게 큰 자영업은 아니고 해도 아무리 작은 자영업도 쉽진 않다는 거, 그런 거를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샵 오픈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항상 내가 알 수 없는 거대한 무언가를 만날 수 있다는 거, 그랬을 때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거를 이제 좀 생각을 해 놓으시면은 힘든 일이 있었을 때 헤쳐나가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모비딕을 안 만나면 좋은데요. <laughs> 이게 정말 가슴에 와닿는 얘기더라고요. 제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정말 가슴에 딱 와닿게 설명을 해드리면 좋은데, 동영상도 올려드리면 좋은데, 그래서 결론은 준비를 아무리 많이 해도 내가 알 수 없는 거대한 무언가, 모비딕을 만나면은 어쩔 수 없다는 거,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셨으면 하네요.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스텔라도 행복할게요.